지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と言えますが、細かいニュアンスを 考えると、한국에 갈 수 있다 は韓国に行ける状況という意味で。
오사카 세이린 여자고등학교에서 시작된 이른바 한글 열풍이 일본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수업 중 한글로 필기를 하고 할머니들이 한글로 문자를 보내는 등 전례 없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교육부는 전통 문자 교육 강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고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한편 일부 기업들은 업무 효율성 향상을 위해 한글 교육 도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Founded the platform, which has 1.2 million members across 190 nations.
사실 오징어 게임.
전해졌습니다. 과연 이 작은 발견이 어떻게 사회 전체를 뒤흔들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사카의 세이린 여자고등학교 2학년 다나카 아야는 스마트폰 키보드를 바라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히라가나, 가타가나, 한자가 뒤섞인 일본어 입력 방식은 분명 번거로웠지만 아야에게는 그저 당연한 일상이었죠. 오히려 복잡한 문자 체계야말로 일본 문화의 깊이와 우월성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야야, 또 문자 보내는 거 도와달라고 하네. 어머니가 거실에서 부르는 소리에 아야는 고개를 저었어요. 75살 할머니는 스마트폰을 받은 지 이미 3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간단한 문자 하나 보내는 것도 서툴렀습니다. 복잡한 입력 방식 때문에 몇 글자 치는데도 10여 분이 걸리곤 했죠. 아야가 거실로 향하니 할머니가 스마트폰을 들고 난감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아야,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오늘 날씨가 좋다라고 보내고 싶은데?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답답함이 가득했어요. 아야는 능숙하게 할머니의 폰을 받아 금세 문자를 완성했습니다. 한편 10살 사촌 쇼타는 숙제를 앞에 두고 울먹이고 있었어요. 난독증을 앓고 있는 쇼타에게 복잡한 한자 학습은 거대한 벽과 같았습니다. 누나, 이 글자가 뭐야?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 쇼타의 눈에는 좌절감이 가득했죠. 같은 글자를 수십 번 써도 쉽게 잊어버리는 자신이 한심하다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아야는 이런 상황들을 지켜보면서도 크게 문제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할머니는 나이가 많으니까 당연하고 쇼타는 좀 더 노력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의 문자는 수천 년 전통을 가진 깊이 있는 문화유산이니까 어려운 게 오히려 자연스럽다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가족들의 답답함과 자신의 무심한 태도 사이에는 점점 깊은 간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점심시간 아야의 절친한 친구 리카가 흥분된 목소리로 다가왔습니다. 아야야, 이거 봐봐. 한국 아이돌 뮤직비디오 댓글란인데. 정말 신기해. 리카가 건넨 스마트폰 화면에는 한글로 빼곡히 채워진 댓글들이 올라와 있었어요. 아야는 처음에는 별 관심이 없었지만 한글의 모양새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묘한 규칙성이 느껴졌습니다.
동그라미와 직선, 간단한 도형들이 조합되어 만들어진 글자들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배열되어 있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아야가 물어보자 리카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나도 몰라. 그냥 예쁘게 생겼다고 생각해서. 호기심이 생긴 아야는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한글에 대해 검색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일본어처럼 수천 개의 한자를 외울 필요 없이 기본 자음 14개와 모음 10개만 알면 된다는 것이었죠. 총 24글자면 모든 한국어를 표현할 수 있다니 아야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에이, 설마. 그렇게 간단할 리가 없어. 아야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분명히 한국어도 복잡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만약 정말 그렇다면 이라는 생각이 스쳤죠. 할머니와 쇼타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말이에요. 그날 밤 아야는 한글 자음과 모음표를 인쇄해서 책상에 붙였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소리 내어 읽어보니 생각보다 쉽게 외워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한국 문자니까 단순한 거겠지. 우리 일본 문자만큼 깊이가 있을까? 라는 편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만함과 호기심이 묘하게 뒤섞인 채로 아야는 한글에 대한 첫 걸음을 내디뎠죠. 다음 날 저녁 아야는 우연한 계기로 할머니에게 한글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또다시 문자 입력 때문에 애를 먹고 계시는 모습을 보다 못해 장난삼아 한글을 꺼낸 것이었어요. 할머니, 이 문자 한번 써보실래요? 정말 쉬워요. 아야는 할머니께 이응과 아를 조합해서 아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며 천천히 따라 써보셨어요. 오, 이거 신기하네. 동그라미에 막대기 하나 붙이면 아가 되는구나. 할머니의 눈에 작은 호기심이 번쩍였습니다. 이어서 아야는 안관영을 차례대로 가르쳐 드렸어요. 할머니는 놀랍도록 빨리 익히셨습니다. 복잡한 일본어 입력 방식과 달리 한글은 보이는 그대로 조합하면 되니까 훨씬 직관적이었거든요. 이제 안녕이라고 문자 보내볼까요? 아야의 제안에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할머니의 손끝이 스마트폰 화면을 천천히 눌렀어요. 이응, 아, 니은을 차례로 입력해서 안을 완성하고 이어서 니은, 여, 이응으로 녕을 만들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10여 분 걸릴 입력을 단 몇 분 만에 끝낸 것이죠. 전송. 할머니가 버튼을 누르는 순간 상대방에게 안녕이라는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말을 잇고 화면을 바라보시더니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어요. 아야야. 할머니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쉽게 문자를 보냈구나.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75년을 살아오면서 처음 느끼는 문자의 자유로움이었거든요. 아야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자신이 무시했던 외국 문자가 할머니에게는 이런 큰 희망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할머니의 눈물을 보며 아야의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할머니의 변화를 목격한 아야는 이번에는 사촌 쇼타를 떠올렸습니다. 난독증으로 한자 학습에 늘 좌절하던 쇼타에게도 한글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 주말 아야는 쇼타를 불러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쇼타야, 누나가 새로운 글자 하나 가르쳐 줄까? 정말 쉬운 거야. 쇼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나, 난 머리가 나빠서 글자를 못 배워. 한자는 너무 어려워. 쇼타의 목소리에는 깊은 좌절감이 묻어 있었어요. 하지만 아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쇼타의 이름부터 시작하기로 했거든요. 자, 이게 시옷이야. 산의 시옷이고 이게 요야. 아야는 천천히 설명하며 쇼를 만들어 보였어요. 쇼타는 반신반의하며 따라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복잡한 한자와 달리 한글의 규칙적인 조합 방식은 쇼타에게 훨씬 친숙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위치가 일정하니까 패턴을 파악하기 쉬웠거든요. 일주일 후 쇼타는 자신의 이름을 완전히 혼자 힘으로 써낼 수 있게 되었어요. 누나, 나 쇼타 써졌어. 쇼타의 얼굴에 처음으로 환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글자 때문에 위축되어 있던 아이가 자신감을 되찾는 순간이었어요. 아야는 더욱 열심히 쇼타를 가르쳤습니다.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쇼타가 종이에 뭔가를 적어서 아야에게 건넸어요. 거기에는 서툰 글씨로 누나 사랑해라고 한글로 적혀 있었습니다. 쇼타가 직접 읽어내려갔어요. 누나, 사랑해. 그동안 글자 읽기를 포기했던 아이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글로 표현한 순간이었죠. 아야는 쇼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무능력하다고 놀림받던 아이가 한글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것이에요. 그 순간 아야는 깨달았습니다. 언어의 가치는 복잡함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에 있다는 걸 말이죠. 쇼타와 할머니의 변화를 목격한 아야는 한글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친구들에게 한글을 소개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리카와 몇몇 친구들만 호기심을 보였지만 점차 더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옥상에서 작은 한글 모임이 열렸어요. 아야가 칠판에 자음과 모음을 써가며 설명하면 친구들은 신기해하며 따라 배웠습니다. 정말 24글자만 알면 되는 거야? 와, 이거 생각보다 쉽다. 친구들의 반응은 뜨거웠어요. 며칠 지나지 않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글을 배운 학생들이 수업 중 필기를 한글로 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일본어보다 입력이 빠르고 간편하다 보니 선생님 말씀을 놓치지 않고 받아 적을 수 있었거든요. 특히 영어 단어나 외래어를 적을 때는 한글이 더욱 효과적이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어요. 다른 반, 다른 학년 학생들도 한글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수십 명의 학생들이 한글을 사용하고 있었죠. 복도에서 한글로 쪽지를 주고받는 모습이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야는 점점 당황스러워졌어요. 친구들이 한글 덕분에 공부 효율이 올라갔다고 하는 걸 들으니 정작 한글을 처음 소개한 자신이 뒤처지는 기분이었거든요. 내가 먼저 시작했는데 왜 다들 나보다 더 잘하지? 아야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무엇보다 친구들이 아야 덕분에 정말 편해졌어 라고 감사 인사를 할 때마다 아야는 복잡한 심정을 감출 수 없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는데 어느새 자신이 주도한 변화가 학교 전체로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작은 혁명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이죠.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지점까지 온 것 같아 아야는 불안하면서도 설레었습니다. 한글 열풍이 세이린 여자고등학교를 휩쓸기 시작하자 예상치 못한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먼저 학부모들이 움직였어요. 우리 아이가 외국 문자를 쓴다며 자랑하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학부모의 모임에서 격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결국 전교 방송을 통해 공지를 내렸어요. 학생 여러분, 최근 일부 학생들이 외국 문자를 사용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인이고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 문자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앞으로 수업 중이나 교내에서 외국 문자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며칠 후 지역신문에 전통을 버린 학생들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사에는 젊은이들이 우리 고유의 문자를 버리고 외국 문자에 빠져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어요. 인터넷 댓글에도 비판적인 의견들이 쏟아졌습니다. 아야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자신이 시작한 일이 이렇게 큰 논란이 될 줄은 몰랐거든요. 내가 잘못한 걸까? 정말 전통을 무시한 걸까? 아야는 자책했습니다. 친구들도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 한글 모임도 자연스럽게 중단되었어요. 하지만 그날 밤 쇼타가 아야에게 다가왔습니다. 누나, 나 이제 책도 읽을 수 있어. 한글로 먼저 읽고 나서 일본어로 바꿔서 생각하면 이해가 돼. 쇼타의 맑은 눈동자를 보며 아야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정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걸 말이에요. 할머니도 여전히 한글로 문자를 주고받고 계셨어요. 아야야, 할머니는 이제 손자들과도 자유롭게 문자할 수 있어. 이렇게 고마운 일을 왜 못하게 하려는 거냐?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아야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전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논란이 커지자 아야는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쇼타와 할머니 그리고 친구들의 변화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로 한 것이에요.
아야는 시부야 하치코 광장에서 열리는 청소년 공개 발표회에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발표회 당일 아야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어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아야는 한글의 원리와 자신의 경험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글을 무시했어요. 단순하고 깊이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 할머니와 사촌 동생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이어서 쇼타가 무대에 올랐어요. 10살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난독증이 있어서 글자 읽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친구들은 저를 바보라고 놀렸어요. 쇼타의 목소리는 점점 힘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저는 머리가 나쁜 게 아니에요. 이제 글을 읽을 수 있어요. 쇼타가 한글로 된 동화책을 펼치고 큰 소리로 읽기 시작했어요. 옛날 옛날에. 아이의 또렷한 발음이 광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관중들은 조용히 귀를 기울였고 몇몇 사람들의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바로 그때 관중 사이에서 한 젊은 남자가 일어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세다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국인 유학생 민준이라고 합니다. 민준은 유창한 일본어로 말했어요. 오늘 이 아이들의 발표를 듣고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제가 정식으로 한국어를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민준의 등장은 완전한 터닝포인트였어요. 한국 사람이 직접 나서서 도움을 주겠다고 한 것이죠. 관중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져나왔고 아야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울림을 만들어낸 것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이날을 계기로 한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공개 발표회 이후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민주는 약속대로 아야와 친구들에게 정식 한국어 수업을 시작했어요. 주말마다 열리는 수업에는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단순히 한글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한국 문화와 역사도 함께 배우게 되었죠. 아야의 가족도 큰 변화를 맞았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에 반대했지만 할머니와 쇼타의 모습을 보며 마음을 바꾸셨어요. 이번 여름 휴가에는 한국에 가보자. 세종대왕 동상도 보고 말이야. 아버지의 제안에 온 가족이 환호했습니다. 쇼타는 완전히 달라진 아이가 되었어요. 한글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은 쇼타는 이제 일본어 읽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어려운 한자를 만나면 한글로 읽어본 후 의미를 파악하는 방법을 터득한 것이죠. 누나, 나 커서 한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거야. 쇼타의 꿈도 생겼습니다. 일본 사회의 반응은 여전히 찬반이 갈렸지만 긍정적인 변화도 나타났어요. 몇몇 학교에서는 한글을 보조학습 도구로 도입하기 시작했고, 일부 기업에서도 직원들의 문자 입력 효율성을 위해 한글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난독증이나 학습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위한 대안 교육 방법으로 관심이 높아졌어요. 아야는 이제 완전히 성숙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오만했던 자신을 반성하며 새로운 다짐을 했어요. 마지막 한글 수업에서 아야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글을 얕보았어요. 우리 문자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언어는 사람과 사람을 나누는 벽이 아니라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라는 걸요. 그날 저녁 아야는 일기장에 한글과 일본어를 섞어서 썼습니다. 오늘은 정말 뜻깊은 하루였다. 언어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세상을 발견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오사카의 야경을 바라보며 아야는 미소를 지었어요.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변화가 이렇게 큰 물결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지만 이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소통에는 국경도 편견도 없다는 것을 말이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만만세 사연 어떠셨나요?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